네, 반갑습니다. 전국 팔도 사장님 사모님들, 부산 경남 상업용 부동산 전문 뜨거운 중개사, 중개사 오빠입니다. 자, 오늘 매입하실 건물은 거제대로 동해선 역세권 대로변에 위치 중인 기존 매매가 사십억에서 삼십일억으로 매각금액 쌈박하게 조절된 상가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 거제대로는 보시는 것처럼 왕복 십 차선 규모의, 정확히 말하면 대로보다 상위 도로인 광로입니다. 차량 통행이 굉장히 많은 지역으로 중앙대로랑 월드컵 대로를 이어져 있는 역세권 대로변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물지까지 같이 걸어가 보면서 인근 상권도 한번 같이 둘러보시겠습니다. 예, 거제 대로변은요, 해마 지역이 있는 쪽은 기차 선로가 있어서 도로변으로 건물들이 없습니다. 지금 저랑 같이 걸어가고 계시는 역 맞은편 거제 현대아파트가 있는 도로변 쪽으로 건물들이 다 지어져 있고요. 오늘 매물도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쪽, 요쪽 대로변에 위치 중인 건물입니다. 길 맞은편으로 거제 레이카운티랑 쌍용 거제 아시아드 아파트도 위치 중입니다. 예, 오늘 주인공은 네모 반듯한 모양의 대지 면적 백십 평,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짜리 규모의 올근생 상가 건물입니다. 대장상은 주차가 불가하지만 실제로는 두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고요. 현재 공실 없이 전층 만실 상태 건물이지만 상층부는 일반 사무실들로 임차가 이루어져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뭐 협의해서 직접 몇 개 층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 평당 이천팔백만 원대 금액으로 인근 시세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매매 금액입니다. 외부 리버하고 엘리베이터를 넣으셔가지고 물건 조금 가다듬으시면 충분히 이거 알짜배기 보물이 될 수 있을 만한 부산 삼십억대 대로 상가 매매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길로 내려가시면 거제시장이 나오고요. 부산시청 상권이랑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 길 건너 보이는 곳이 동해남부선 거제 해맞이역입니다. 그럼 건물 주차장 부분하고 복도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여기가 건물 뒤편이고요. 지금 차가 한 대 주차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건물 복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별다른 하자 없이 소유주분이 깔끔하게 관리해 보신 걸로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계단 사이도 막 너무 가파르거나 좁거나 하지 않고요. 벽면 균열이나 누수 흔적 같은 하자 사항도 별다르게 보이는 게 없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옥상층으로 가는 복도입니다. 이쪽은 조금 페인트 갈라짐이 보이는데 뭐 요런 조그마한 부분 외에는 별다른 큰 하자 부분 보이지 않고요. 깨끗한 상태입니다. 옥상 바닥 방수 처리도 막 깔끔하게 잘 해두셨네요. 여기 깔끔합니다. 예, 저거 옆 건물인데 옆에는 막 태양광 판넬도 막 멋지게 붙여 놓으셨네요. 네, 오늘 건물 팔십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라 그런지 화장실이 복도 층마다 있는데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뭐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리모 다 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 피곤하면 잠자도 되겠네요. 네, 그럼 오늘 매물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요 중개사 오빠랑 같이 멋들어진 건물주 한번 같이 돼봅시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